장마는 언제 시작될까요? 우리 조상들은 하늘보다 치자꽃을 먼저 봤습니다. 첫 꽃이 피면 장마가 시작되고 마지막 꽃이 지면 길었던 장마가 끝날 것을 예측한 거죠. 치자의 한자어 치는 술잔 치에 목자를 더했는데요. 이는 꽃 모양이 술잔 같다는 의미이며 자는 염료로 쓰는 열매가 달린다고 하여 치자가 됐답니다. 이름처럼 치자는 6장의 꽃잎이 술잔처럼 매끈하게 붙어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혹꽃인 채로요. 반면 겹꽃으로 피는 꽃치자도 있습니다. 장미처럼 겹겹이 꽃잎이 포개진 꽃치자는 치자보다 더 화려해서 이름 앞에 꽃이 붙게 된 원예종입니다. 치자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열매일 겁니다. 약재이자 염료로 귀하게 쓰였는데요. 꽃치자는 열매가 거의 맺히지 않는답니다. 주로 꽃의 아름다움을 보기 위해 만든 원예종이니까요. 조선시대의 문신이자 화가인 강희안은 치자를 이렇게 예찬했습니다. 꽃 색깔이 희고 기름진 것이 첫째이고 꽃향기가 맑고 풍부한 것이 둘째다. 겨울에도 잎이 변하지 않는 것이 셋째이고 열매로 황색물을 들이는 것이 넷째다.